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디어 코퍼레이션의 팽동훈이라고 하는데요. 그 시간이 짧게 주어져 있어서 되게 발표 자료를 간단하게 그 준비를 했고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한 가지로만 그 축소를 했어요. 그래놓고 왔는데 이제 앞에서 발표해 주신 분들이 <laughs> 되게 그 풍부하게 좋은 정보를 많이 전달해 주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대충 만든 건 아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동의 관점에서 proptech를 재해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앞에서도 이제 proptech의 숲을 키우자는 비전으로 브리지 인베스트먼트에서 또 포트폴리오사 중에 저희 회사도 소개를 해주셨지만 이 큰 숲의 범주 안에 모빌리티가 왜 들어와 있지? 이 모빌리티라는 게 proptech 전체에 어떤 시각을 제공하는 거지? 이런 관계를 설명하는 거를 오늘 제 발표의 목적으로 삼았고요. 프롭테크에 대한 얘기하기 전에 잠깐 제 소개를 하고 넘어가면 다양한 일들을 했습니다. 그 대학 졸업하고 꽤 오랫동안 백수로 지냈고 그러다가 컨설턴트 생활도 하고 그리고 투자 업무를 하다가 이제 창업을 했고요. 그 중간중간 계속 프리랜서 개발 활동도 하다가 지금은 이제 디어에 정착해서 열심히 사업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proptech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proptech를 모빌리티 산업 종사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면서 처음부터 다시 해부해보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proptech라는 것이 property technology의 합성어이고 그럼 property가 뭐지? 가장 보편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있다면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로부터 출발을 했고요. Property라는 게 우리말로 하면 재산 내지는 소유물로 번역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property라는 게 결국 우리가 소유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이 property이다. 그래서 조금 proptech을 넓게 해석을 하려고 하면 그 다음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는 질문이 뭐였던 것 같냐면 저한테는 그럼 수많은 property 중에 가장 값진 게 뭐지? 그 어떤 property에 집중하는 게 가장 value add가 크지? 라고 할 때 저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제 뇌피셜은 아니고 모건 하우젤이라고 하는 뭐 유명한 저자이자 그 venture capitalist이고 소카에도 투자를 한 거로 국내에는 알려져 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그 부의 가장 궁극적인 형태는 자기 시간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것 같긴 한데 시간이 돈보다 희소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계신 분들한테 제가 남아있는 인생 중에 여러분들이 죽기 전까지 남아있는 인생 중에 대부분에 해당하는 40년을 이 자리에서 사겠다라고 했을 때 각각의 마음속에 어느 정도의 금액이 떠오르는지 그거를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 시간이 돈보다 비쌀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40대가 넘어가시는 분들은 40년을 팔고 나면 바로 80대가 되는 건데 과연 내가 얼마를 받았을 때 그 죽음을 당기는 대가로 충분할까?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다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그러면 property technology에서 property의 가장 고귀한, 가장 궁극적인 형태가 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시간이 나올 것 같다라는 게 제 첫 번째 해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proptech를 좀 더 고전적으로 해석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공간의 가치를 높이고 공간의 활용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는 이 수많은 산업체들을 proptech라고 생각을 할 때 공간의 가치는 무엇이 결정하지? 저는 이제 부동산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다양한 변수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입지 내지는 위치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근데 좋은 입지가 뭐지? 좋은 위치가 뭐지? 라고 또 조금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많은 그 요소들이 있지만 주로 이렇게 네 가지를 꼽더라고요. 그래서 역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학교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숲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뭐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이렇게 거리에 대한 얘기가 결국 위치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거리라는 것은 우리가 도보로 걸어가는 속도를 상수라고 할 때 그 결국에는 속도 곱하기 시간이 거리잖아요. 그래서 이 거리의 가치를 결정하는 게 결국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숲까지 얼마나 짧은 시간에 갈 수 있는지, 역까지 얼마나 짧은 시간에 갈 수 있는지가 어떤 공간의 가치를 결정한다. 그래서 다시 공간의 가치를 결정짓는 것은 시간이다. 그래서 proptech는 공간 only에 관한 사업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proptech의 숲을 넓혀보자고 하면 시간이라는 것이, 우리가 시간에 대한 통제력을 넓히고 강화하는 것이 proptech에 가지는 함의가 무엇인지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빌리티는 뭐냐라고 할 때 모빌리티는 결국 시공간의 제약을 극복하는 이 문명의 발달과 함께 해온 게 이 모빌리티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동기술이 발달을 함에 따라서 인간은 한정된 시간 안에 더 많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됐는데요. 더 멀리, 더 높이, 더 빠른 시간 안에 가는 것도 이동기술이라고 할 수 있고, 주변에 있는 물건들, 멀리 있는 물건들과 자원들이 나한테 다가오게 하는 것도 이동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문명이 발달한 과정들을 보면 이동기술이 함께 발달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앞에 이제 니어스랩도 말씀 주셨지만 하늘을 나는 드론부터 요새는 이제 우주선까지 자전거로 시작했던 인류가 지금은 더 이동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게 지금의 문명 수준을 결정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동기술이 얼마나 인류한테 중요하고 밀접한 산업이냐면 이 여객이나 운송 관련된 산업의 매출액을 다 합쳤을 때 우리 경제 규모의 10%가 되고요. 우리나라만 따졌을 때도 180조 원 규모의 거대한 산업입니다. 정리하자면 모빌리티는 인간이 절대 극복할 수 없는 어떤 제약, 즉 시공간의 제약을 극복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극복한다 라는 것이 모빌리티 산업이고, 이 모빌리티 산업이 시간의 제약을 극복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proptech의 어떤 함의를 가진다는 거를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이미 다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시적으로 모빌리티가 발달하면 우리가 역세권이라고 부르는 것이 조금 더 확장될 수 있겠죠. 역까지 가는 게 도보보다 더 편한 어떤 수단, 혹은 자동차보다 더 편한 어떤 수단이 나오면 역세권이라는 게 확대가 되고, 그럼 그 역세권 안에 들어가 있는 공간들의 활용도가 전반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물의 이동이 더 간결해지고 더 비효율이 줄어들면 주거, 물류, 상업 지역을 구분하는 것도 가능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모빌리티 산업 종사자로서 proptech을 재해석하는 거를 지금 주어진 <laughs> 시간 중에 1분을 남기고 제가 가까스로 끝냈고요. 그럼 너는 뭐 하는 사람이니? 이거를 이제 설명을 해보면은 저는 이제 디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는 사람이든 사물이든 움직이는 것을 더 잘 효율적으로 만들어 줄 때 사람과 사물을 움직이는 게 곧 세상을 움직이는 거라고 믿는 팀원들이 모여있는 팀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주로 만드는 제품은 영세 사업자들을 위한 SaaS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있고요. 그 SaaS가 가지고 있는 차별점이나 핵심 기능은 이제 수없이 많은 이동체를 관제함에 있어서 실시간성이라든가 상태 확인을 편하게 해주는 UX를 강점으로 하는 SaaS를 납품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전방 산업으로는 사람이 이동하는 마이크로 모빌리티와 사물이 이동하는 B2B middle mile 화물 주선 시장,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있고요. 이 proptech의 숲이 커지는 데 있어서 저희가 이제 한 꼭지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